다운에서 Willis circle 마사지입니다. 고개는 돌린 상태로 유지하고요. 어깨를 뒤로 뺍니다. 이게 어깨를 빼는 게 힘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상완을 잡아서 당기시면 돼요. 상완을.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네, 이 목 근육이 늘어나게 되죠. twisting 된 상태로. 자, 그래서 고개를 다시 반대로 돌려보세요. 예, 자, 이게 위험합니다. 여기서는 워밍을 먼저 줘서 목을 약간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어깨를 잡고 가볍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여기 목 있는데 손날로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어깨를 잡기가 힘들어요. 살이 덩치가 큰 사람이 있으면. 그럼 이제 이렇게 팔을 잡고 고개만 가볍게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반대로 고개 돌려보세요. 천천히 돌려야 됩니다. 예, 다쳐요. 자, 처음에 시작할 때는 피술자 반대 방향에서 먼저 워밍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짜는 지금서부터입니다. 고개를 반대로 돌리세요. 천천히. 예. 그래서 먼저 롤링을 해서 어느 정도 근육을 이완시켜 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깨를 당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목 있는 데는 손날로 해서 1포인트, 2. 네, 나머지는 후두, 측두 후두를 갖다가 반대로. 하나, 둘, 셋. 처음에 어느 정도 목을 풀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목을 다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 속에 있는 근육들이, 이게 경추잖아요. 경추가 지금 이렇게 돌고 있어요. 이렇게. 예. 다 꽈배기식으로.